자, 이번에는 우리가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해보자라는 겁니다. 그럼 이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? 자, 이렇게 생긴 요 사각형들의 합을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러면 요때 값을 y1, 요때 값을 y2라고 하면 이 사각형의 높이가 y1-y2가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. 그죠? 밑변의 길이는 dx인 요 사각형들의 합이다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더해주면 되겠다. 그래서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서 문제를 풀어줘라. 혹은 어느 게 위의 식이고 어느 게 아래 식인지 모를 때는 어떻게 풀어주면 되겠어요? A에서 B까지 어떤 게 위에 있고 어떤 게 밑에 있는지 모르니까 이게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모르잖아. 그죠? 그래서 그냥 절대값에 y1-y2를 해버리면 이 값이 양수든 음수든 어차피 양수로 계산이 될 거니까 정리가 되겠죠. 되겠습니까? 혹은 이 중간에서 이제 구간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생겼다면 이거는 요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값을 이걸 어떻게 풀어도 상관없겠다. A에서 B까지 그냥 y1-y2에 dx를 한 다음에 전체 절대값을 취해도 어차피 같은 값이 구해지겠다라는 겁니다. 되겠습니까? 대신 조심할 것은 이때는 주어진 구간에서 A에서 B 사이에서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돼서 두 개가 이제 교차가 된다면 이때는 한 번은 플러스가 되고 한 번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그때는 이렇게 풀면 안 되겠죠. 맞아요? 그럼 각 구간별로 끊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절대값 취해서 한번 풀어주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또 전체 절대값에서 구해서 두 개를 더해줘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나온다는 겁니다. 되겠나요? 그래서 구간이 변하지 구간에 이제 뭐냐 두 개의 교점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만 딱 존재한다면 이거는 교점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. 되겠습니까? 그래프에 가서 교점의 개수를 구해보면 이렇게 중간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게 되면 이거는 얘가 위에 있다가 이번에 밑으로 가서 이렇게 바뀌게 되죠. 그럼 이게 플러스 했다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될 겁니다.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버리면. 맞나요? 그러면 이 넓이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구간을 잘라서 풀어야 한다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러면 이게 0 되는 값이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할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면 알파에서 베타까지의 뭐 y1-y2에 dx를 해주고 또 베타에서 감마까지 y1-y2에 dx를 해주면 되는데 어떤 게 사실 양수고 어떤 게 음수일지는 그래프를 내가 그려보고 계산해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게 혼돌될 때는 그냥 각 구간마다 다 전체 절대값을 씌워서 풀어주면 전체 양수값으로 다 나올 테니까 넓이를 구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되겠습니까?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교점이 두 개일 때는 그냥 구해서 절대값 취해버리면 어차피 넓이가 되겠다, 이런 겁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이번에는 범위가 이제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y 값이 변할 때 이때도요, 하나의 식에서 다른 식을 뺀 다음에 뭐를 해라? 그냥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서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되겠나요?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느 게 플러스고 어느 게 마이너스인지를 고민해야 되는 좀 수고로움이 없어도 되겠다 이런 얘기죠. 되겠습니까? 예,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.